오늘은 이벤트로 증정받은 상품을 소개해 볼 건데요. 바로 이것입니다. 보면 여기 subway라고 큼지막하게 써있죠? <laughs> 무엇일까요? 이게 뒷면 그리고 옆면. 네, 이 녀석은 subway에서 얼마 전에 세트를 살 때 돈을 몇천 원 정도 더 내면은 증정해준 무릎 담요라고 알고 있어요. 이름은 아보카도 캐릭터라서 카도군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아직 뜯지 않은 새 상품인데 이제 영상 찍으면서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? 뜯을 때는 뒤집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뜯어줍니다. 네, 비닐을 완전히 빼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얼굴이 되게 귀엽게 잘 보이죠? <laughs> 아보카도예요. 정말로. 위에는 이렇게 이파리가 달려있는데 subway라고 새겨져 있네요. 부직포로 만들어져 있어요. 안녕. <laughs> 귀여워. 그러면 여기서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이 담요가. 여기는 이렇게 막혀 있고, 그래서 이 담요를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쓸 때는 이 부분을 빼주고. 빼볼까요, 한번? 이자, 이렇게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빠지네요. 네, 일단 한번 빼준 모습이고 나머지를 펼쳐주면 이렇게 잘 있습니다. 약간 옷 같기도 하네요. 후드티. 그리고 얘네를 이렇게 한번 펼쳐봅니다. 우와, 완전히 펼쳐본 모습이에요.
뒤집어 보면 이런 모양. 다시 앞면입니다. 무릎 담요로 써도 되겠지만 등에 걸쳐서 망토처럼 둘러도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아보카도 패턴이 정말 귀엽죠? 네, 이상 subway에서 증정용으로 받은 아보카도군, 카도군 담요 개봉기였습니다.